안녕하세요. 일상to이상 일동입니다. 오늘은 저처럼 부업으로 해외 구매 대행이나 해외 위탁 판매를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상품을 소싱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어, 사실 소싱이라고 하기엔 조금 거창하지만 어, 상품을 제가 어떻게 가져오는지 그 과정을, 그리고 그 꿀팁을 한번 어, 보여드릴 테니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저 같은 경우는 타오바오라는 사이트를 주로 이용하고 있는데요. 보통 해외 구매 대행을 하시는 분들은 중국의 타오바오나 일육팔팔 사이트를 많이 이용을 하시는데요. 타오바오와 일육팔팔의 차이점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타오바오는 소매몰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낱개로 한 개 또는 두 개 이런 식으로 낱개로 구매가 가능하고, 해외 결제가 가능한 카드가 있으면 카드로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일육팔팔 같은 경우는 도매몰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낱개 구매보다는 뭐 대량으로 뭐 백 개나 천 개 이런 식으로 대량으로 구매하는 사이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다 보니 뭐 아무래도 구매하는 수량에 따라서 단가가 조금 저렴해지는 부-, 장점도 있고요. 하지만, 어, 일육팔팔 같은 경우는 카드 결제가 안 되다 보니까 구매대행 서비스를 이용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구매대행 수수료가 발생한다는 점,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일단 제가 타오바오 사이트에서 상품을 소싱하는 과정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먼저 제가 판매하고자 하는 상품, 카테고리나 상품군을 결정을 하신 다음에 그 상품을 네이버에 들어와서 검색을 한번 해봐요. 예를 들어서, 어, 거실 실내화를 제가 판매를 한다고 한다면 검색을 하신 다음에 이 쇼핑 탭으로 들어와서 상품을 보면 이런 식으로 상품이 쭉 나오는데, 어, 여기 보시면 지금 가장 첫 번째로 만 사천 건이나 판매된 슬리퍼가 나오잖아요. 이 상품을 한번 눌러서 들어가 볼게요. 네, 상품을 들어와서 보면 이 상품이 지금 네이버 쇼핑에서 가장 많은 판매를 보이고 있는 상품인데요. 어, 판매가는 지금 칠천구백 원짜리 슬리퍼고, 배송비를 보니까 이 삼천 원인 거 보니까, 음, 국내 배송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사입 판매 아니면 제작 판매를 하시는 것 같고, 일단 이 상품이 타오바오 사이트에, 어, 동일하게 판매가 되고 있는지 한번 제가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디자인은 지금 약간 이렇게 아치형의 디자인이고 옆에 이렇게 움푹 들어가 있는 디자인이거든요. 어, 이 상품을 제가 한번 타오바오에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상품을 먼저 이미지를 복사를 하신 다음에, 이렇게 이미지를 복사를 하신 다음에 복사를 하시고요. 이렇게 타오바오 사이트에 들어오신 다음에 여기 검색창에 컨트롤 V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사진이 붙여, 붙여넣기가 되거든요. 그런 다음 밑에 사진 검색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상품이 유사한 상품이 떠요. 근데 지금 보시면 이 첫 번째 상품이 굉장히 비슷하거든요. 한번 눌러볼게요. 보시면은 아까 봤던 그 디자인이랑 굉장히 유사한 것 같거든요. 아마 이 상품을 소싱을 해서 판매를 하시는 것 같기도 한데요. 보시면 이렇게 지금 아치형에다가 옆에 움푹 파인 디자인이 거의 유사한 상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컬러도 지금 동일하게 옐로우부터 이렇게 다섯 가지 컬러인데 이 두 가지 컬러는 지금 품절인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지금 이게 팔 점 구 위안이거든요. 한번 환율을 계산해보면 지금 환율이 지금 환율이 일 위안에 한국 돈으로 백팔십오 원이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 환율 계산을 할 때 이렇게 동일하게 백팔십오를 곱하는 게 아니라 카드 결제 수수료라든지 아니면은 그 스마트스토어 수수료가 있다 보니까 거의 이백삼십 정도를 더 곱하기를 해주거든요. 예를 들어서 지금 팔 점 구 위안이라고 하면은 팔 점 구 곱하기 백팔십오를 곱하는 게 아니라 이백삼십을 곱하게 되면 지금 이 상품이 원화로 거의 한 이천 원 정도 되는 상품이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지금, 어, 여기 사이트에서는 칠천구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죠. 그래서, 어, 이천 원짜리 원가의 상품을 칠천구백 원에 판매를 한다고 하면은 굉장히 이득인 상품이 되겠죠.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어, 경쟁력이 있을 수 있는 게 이 상품을 대량으로 사입을 해와서 이렇게 국내 배송으로 판매를 하, 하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경쟁력이 있을 수 있을 것 같고, 저희처럼 아직 초보 단계인 분들은, 어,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해외 구매대행, 해외 배송을 하셔야 되니까요. 이 상품은 일단 이렇게 사진으로 상품을 검색해서 찾아보는 법에 대해서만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거실 실내화 중에서 해외 구매 대행으로 판매하고 있는 상품들을 좀 찾아볼게요. 이렇게 상품을 내리다 보니까 여기 지금, 어, 리뷰가 백사 건 달려있는 이 상품이 보이는데요. 이 상품 같은 경우는 지금 해외 구매 대행으로 판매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상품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지금, 어, 최저가가 만 칠천 원이거든요. 배송비 포함해서 최저가가 만 칠천 원짜리 지금 이 상품 털실내화인데요. 이 상품을 한번 제가 타오바오에서 찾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상품을 이미지를 복사를 해주신 다음에 타오바오 사이트에 다시 접속을 해주시고 이렇게 사진 붙여넣기 음, 눌러서 들어가 보면 이런 식으로 지금 사십구 위안짜리도 보이고 삼십육 위안, 내려볼게요. 좀 더, 좀 더 싼 가격이 있는지 볼게요. 지금 이십사, 이십오 위안까지 보이고요. 어, 어, 여기는 지금 거의 이십 위안까지도 보이네요. 이십 위안이라고 제가 이 상품을 네, 동일한 상품이 맞고요. 이 상품을 한국 돈으로 계산을 해보면 십팔 점 구 위안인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백삼십을 곱하면 사천삼백 원 밖에 안 해요. 그 사천삼백 원짜리 상품을 여기서 보시면 만 칠천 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제가 판매하고자 하는 상품들에 대해서 먼저, 어, 네이버 쪽에서 검색을 해보시고, 네이버에서 판매가 좀 잘 이루어지는 리뷰도 있고 판매 건수도 높은 이런 상품들을 한번 보시고, 그 상품을 저도 똑같이 타오바오에 들어가서 검색을 해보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도 똑같이 소싱을 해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상품을 동일하게 제 사이트에서도 조-, 조금 더 싸게 올려서 판매를 하는 방법, 이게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꿀팁이고요. 다음은 제가 두 번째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판매하고자 하는 상품과 유사하게 판매하고 있는 사이트를 찾는 거예요. 그래서 그 스마트 스토어를 찾아서 최소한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 스마트 스토어를 찾은 다음에 그 스마트 스토어에 들어가서 메뉴에 보시면 이렇게 베스트라고 되어 있는 메뉴가 있어요. 이 베스트는 이제 일간이나 주간, 월간 단위로 가장 많이 판매된 상품들을 보여주는 탭인데요. 이렇게 베스트 누르신 다음에 월간을 클릭해 주시면 이런 식으로 그 사이트에서 가장 많이 판매된 상품들이 이렇게 좀 보여지는데요. 어, 여기 같은, 지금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이렇게 reviews를 보면 대략 뭐 얼마나 팔렸는지 좀 가늠을 할 수가 있고, 이 네 번째에 이 소파 비슷한 이 스툴, 의자가 또 보이는데, 이렇게 상품을 눌러보시면 지금, 어, 이런 식의 지금 스툴 모양의 이런 식의 디자인이고, 현재 이 사이트에서는 지금 팔만 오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동일하게 아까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어, 사진을 복사해서 찾아보도록 할게요. 사진을 이렇게 복사를 하신 다음에 타오바오에 다시 들어오셔서 컨트롤 브이 하신 다음에 사진 검색, 음, 이렇게 하시면 지금 보시면은, 어, 이백 위안짜리도 보이고 천삼백, 아, 백삼십팔 위안짜리도 보여요. 어, 좀 내려보면 거의 한 이백 위안 정도 이내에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이게 지금 좀 싸 보이고, 보시면 여기 육백 개 이상 판매를 한 거 보니까 판매가 잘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상품을 클릭해서 보시면 지금 육십 센티미터 사이즈가 이백칠십삼 위안이거든요. 이거를 한국 돈으로, 어, 계산을 해보면 여기 지금 친절하게 오만 칠백 원 정도라고 표기가 되어 있죠. 그래도 한번 계산기로 두들겨 볼게요. 백팔십오 원으로 곱하면 지금 오만 한 육백 원 정도 나오는데, 이게 이제 지금 환율로 곱해진 금액인 것 같고요.
저는 이제 카드 수수료나 아니면은 그 스마트스토어 수수료 같은 걸 감안을 해서 백팔십오 원이 아니라 이백삼십으로 곱해준다고 했죠. 그랬을 때 한 육만 삼천 원 정도, 어, 한국 돈으로 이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다시 스마트스토어로 돌아가서 가격을 비교를 해보면, 네, 아까 그 상품으로 다시 돌아와서 지금 동일하게 그레이에 육십 센티미터를 구매한다고 하면은 팔만 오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죠. 그러면은 아까 제가 여기 타오바오는 육만 삼천 원이니까 이렇게 보시면 약 이만 이천 원 정도의 마진이 남는다고 볼 수 있어요. 이런, 이런 식으로 상품을 찾아서 제 사이트에 등록을 한 다음에 이 정도의 마진을 남기면서 판매를 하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제가 두 번째 방법까지 말씀을 드렸고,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은 뭐냐면, 어, 제가 타오바오에서 상품을 찾은 다음에 그 상품 하나만 소싱을 해서 가져오는 게 아니라 그 상품을 판매하고 있는 판매자의 스마트스토어, 그러니까 그 판매자의 쇼핑몰에서도 베스트 상품을 찾아서 그 상품을 또 한번 참고를 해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지금 이렇게 제가 첫 번째 거실 슬리퍼를 찾았는데 이 상품을 판매하고 있는 판매자의 사이트에서 지금 보시면 이게 지금 우클릭해서 번역을 눌러주시면 바로 번역이 되거든요. 이렇게 한국어로 번역을 해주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모든 상품이 나오고 판매량에 따라 따라 있다. 이게 보면은 그 번역이 지금 직역이 돼서 이렇게 되는데 판매량이 가장 높은 상품을 보여주는 탭이에요. 그래서 이걸 눌러주시면 보시면은 이렇게 판매가 가장 많은 상품들 순으로 이렇게 상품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첫 번째 상품 같은 경우는 지금 천 건 이상 판매가 됐고, 두 번째도 마찬가지고, 세 번째 팔백 개 이상 판매가 됐고, 이런 식으로 판매가 높은 순으로 상품들을 보여주는데요. 가장 많이 판매가 된 첫 번째 상품을 한번 눌러볼게요. 눌러서 들어가 보면 이런 식으로 지금, 어, 이런 털 실내화를 지금 판매를 하는 것 같고, 가격도 지금 보면은 십일, 십이 위안 정도 하고 있거든요. 제가 그 환율 적용해서 계산을 해보면 십일 점 구 위안 곱하기 백팔십오가 아니라 이백삼십을 곱해준다고 했죠. 이백삼십을 곱해준다고 했을 때 약 이천칠백 원 정도 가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상품을 만약 제 스마트 스토어에 육천 원이나 육천오백 원 정도 올린다고 가정을 하면은 약 이 점 오 배 정도 되는, 어, 마진을 남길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스마트 스토어의 판매 베스트 상품뿐만 아니라 타오바오에서도 판매 베스트 상품을 찾으신 다음에 최대한, 어, 판매가 잘 된 상품들 위주로 제 스마트 스토어에 올린다면 그만큼 판매가, 판매가 이루어질 확률도 높아지게 되겠죠. 자, 그럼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을 정리를 간단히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는 제가 판매하고자 하는 상품을 네이버에서 검색을 하시고 사진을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는 방법.
두 번째는 저와 비슷한, 저와 유사한 상품들을 판매하고 있는, 어, 판매가 잘 되고 있는 스마트 스토어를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 찾은 다음에 그 스마트 스토어의 베스트 상품들 위주로 찾아서 검색하는 방법. 마지막 방법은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뿐만 아니라 타오바오에서도 베스트 상품을 찾아서 동일하게 제가 소싱하는 방법. 이렇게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제가, 어, 꿀팁을 드렸는데요. 어, 사실 제가 오늘 이 타오바오에서 상품을 찾은 다음에 그 상품들의 이미지를 제가 가지고 와서, 그리고 또 동영상도 가지고 와서 제 스마트 스토어에 등록하는 방법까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요. 이게 영상을 찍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계속 편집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영상이 좀 길어질 것 같아서 그, 그 내용은 제가 다음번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것으로 하고, 이렇게 오늘은 해외 구매 대행이나 해외 위탁 판매를 진행한다고 가정했을 때 상품들을 어떻게 가지고 오고 소싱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스마트스토어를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초보 사장님들을 위해서 실질적으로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들을 최대한 고민을 해서, 어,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어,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